계속적으로 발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위성에서 분석된 해수면 및 온도 분포입니다. 제주도 남쪽까지 해수온도가 삼십 도까지 어, 북상되어 있고, 오일 평균 해수면에서도 제주도 남쪽까지 삼십 도까지 현재 태풍이 북상할 때까지 태풍 해수면의 온도를 높이지 않고 계속적으로 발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밥은 저기 남아있는 거 뭐 된장이랑 이거 해서 먹게 점심에 햄, 햄도 좀 굽고 어제
응, 응, 거시기. 아니, 그거 밥 해놓고 해놓은 것도 있다.
이십삼 일 공, 어, 열 시 기준 진로 예상하고
맞죠?
게
그놈 튀고 그 햄 먹어버리라 잠들도 구서.
현재 태풍이
이게 햄도 구워 먹고.
그죠?
이십삼 일 공세 시경에는 약 삼십 어, 나트의 강풍 반경이 그림에 보시는 바와 같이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고, 현재 이십오 일 공구시 되게 되면 보다 좀 더 높게 서귀포 쪽으로 올라올 걸로 예상됩니다. 이십육 일 공구시에는 약 삼십 나트의 강풍 반경이 제주도를 포함해서 남부 해안가
북상할 걸로 예상이 되어 있습니다. 이때 최대 중심기압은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서귀포 남동쪽 이십육 일 공아홉 시 되게 되면 구백사십오 헥토파스칼로 가장 발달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지역별 예상 영향 시점 및 정보입니다. 예상 강평균 바람 속도로서 현재 태풍은 강수보다는 강한 바람이 예상이 됩니다. 이십, 십구 일.
어, 이십육 일, 이십육 일 새벽 사이에 되면 최대 바람 풍속이 오십에서 육십 나트 메타 per sec 이상이 될 걸로 예상되고 있고, 주로 해당 지역은 제주도 어, 강하게 불 걸로 예상이 등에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강원도와 경상남북도에서는 백 십오 미터 per sec 정도로 바람이 다소 약할 걸로 예상됩니다. 지방은 대부분 백에서 삼백 밀리미터, 지리산 부분이 약 오백 밀리미터 예상되고 있고, 기타 전남 지역에서는 백에서 삼백 밀리미터, 기타 지역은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정도 예상이 됩니다. 예상 풍랑입니다. 이십사 일 밤에서부터 이십칠 일 새벽 사이에는 주로 제주도 남부 쪽으로 풍랑이 예상되고 있고, 이십오 일 아침부터 이십칠 일 낮에는 주로 남해 해상 쪽이 풍랑주의보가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십육 일 새벽에서부터 이십칠 일
카메라 있구만.
어?
맛있는 거 찍으려고 하는.
오후에는 주로 서해 해상 쪽에 풍랑주의보가 예상이 됩니다.
배고 찍어주니라고 지금.
해상 파도는 동해상은 사에서 육 미터, 서해 쪽 연안은 육에서 팔 미터 정도 높은 파도가 예상됩니다.
아니야, 맛있는 거 해 지금.
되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매우 강한 비가 예상되기 때문에 산사태, 축대 붕괴, 하천 범람 등 피해가 없도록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먼바다를 시작해서
뭐라 그러지?
김영태 신부님이네.
이십육 일에서 이십칠 일 사이 남해상과 서해상 중심으로 매우 높은 특히 서해상을 중심으로 물파를
교감인가 교장인가 그 있자 뭐, 뭐, 뭐 먼장.
내가 이쪽으로 앉았대.
특별히 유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쪽으로.
응, 엄마가 그쪽으로.
아, 내가 이쪽으로 하면.
이십육 일부터 삼십 일까지
응, 네가 이리 앉아.
아, 상다리가 그쪽으로 갔어 지금.
천문조 이하의 바닷물 높이가 낮은 기간이나
지금 태풍이 북상하는 경로에 바닷물 온도가 삼십 도 이상으로 예년보다 영 점 오 도 이상 높다. 네. 이게 중요한 이유는 바닷물이 뜨거우면 거기서 많은 수증기가 뿜어 아무래도 태풍이 남쪽에서 북상을 하다 보니까 제주에서 호남 지방 그리고 뭐 충청 어, 그 밖의 지역에서도 순간 최대 풍속이 초속 삼십오 미터 정도로 역시 어, 달리는 차 강할 것으로 보이지만은 비도 만만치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 온대야.
특히 지리산이나 어, 남해안 지역 일대로 최대 오백 밀리미터가 넘는 집중호우가 예보됐습니다.
오백 밀리미터.
이번 장마철에 큰 피해를 봤던 지역이 바로 지리산이라는 지역입니다.
별로야?
섬진강 유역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렸었는데 또다시 많은 비가 예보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비와 바람 외에 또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북풍 해일입니다.
최대 오백 밀리미터.
이십육 일부터인데요. 네, 그러다 보면은 만조 때 바닷물은 더 높게 되고 태풍이라는 강한 저기압이 북상을 하게 되면은 저기압 자체가 바닷물을
내가 저쪽으로 가기로 했거든.
여기가 더 추워.
끌어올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만조
여기가?
응, 여기 거기가 바람이 더 잘 많이 와.
시간대에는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바닷물이 넘칠 우려가 있기 때문에 특히 해안가는 접근을 삼가야
너 그리 앉아.
응.
합니다.
그럼 나 이쪽으로 해야지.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게 평상시의 풍속인데 태풍이 다가오면 평소 경험하기 힘든 강한 바람이 불게 됩니다.
<laughs> 막 이거 컴퓨터 그래픽이다 이거 봐봐.
초속 십 미터가 넘으면 바람을 안고 걷기 힘들기 때문에 불필요한 외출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우산. <laughs>
초속 이십 미터 이상이면 한자리에 서 있기가 힘들고 허술한 지붕이나 우산이 미끄러지고
바닥도 봐봐, 바닥도 그 막 건물 같은 거 간판 막 내과원이랑 이런 떨어지 컴퓨터
이제,
간판이 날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픽으로 막 그런 거야.
이제 저기 그 태풍으로 다 또 실을랑가
이천십구 년 서울을
봐봐, 자동차 가는데도
보네.
북상한 태풍 링링 때 서울에선 태풍에 의한 바람으론
이렇게. 이거 진짜 이건 이건 진짜야.
음, 태풍으로 또 다
가장 강한 바람이 기록됐는데
무슨 교회
실을랑가 보네.
이때 초속 이십팔 점 사
교타 나무.
난리 났네.
미터였습니다. 시야가 안 좋기 때문에 당연히 운전도
경향신문.
엄마 봐, 이 사람 봐, 물이 잠겼지.
위험하겠죠. 한 시간에 삼십 밀리미터가 넘는
진짜가 아니야, 컴퓨터 그래픽이야.
그래?
집중호우가 내리면 도로가 금세 잠겨버리고 하수구가 넘치면서 역류 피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어, 이거 이거 다 컴퓨터 그래픽이야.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내릴 경우 이렇게 된다.
집중호우가 오기 전에 미리미리 하수구와 배수구를 점검해서 막힌 곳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이거 봐봐, 거꾸로 맨홀 뚜껑에서 올라온다 이거지. <laughs> 이거 봐봐, 하천
도심의 작은 하천들은
그래요.
진짜 잘 만들었다, 컴퓨터 그래픽으로.
범람 우려가 있기 때문에 산책을 하시면 안 됩니다. 차량을 하천변에 세워뒀다면 즉시 안전한 곳으로 옮겨야 합니다.
스물네 명 발령.
엄마 저 뚝방 있는데 무너지고 봐. 맞다. 이거 시간 가는 거지?
야, 좀 찍을래? 춥다.
태풍은 막을 수 없지만 피해는 막을 수 있습니다.
반짝거리 열어놨어?
태풍, 이렇게 대비하세요.
열어놨다.
예보되면 수시로 단단하게 고정해 피해를 예방해주세요.
그래도 그렇게 장마 와서 사람은 많이 안
산간과 계곡 등의 얄객은
아니 태풍이라는 게 이거 장마가
죽었어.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고
아니라 태풍?
아니,
저지대,
한 번에 막
이거는,
상습 침수 지역, 산사태 위험
쏟아 붓는 거란 게.
이거는.
지역에서는 주변 사람들과 함께 대피해주세요.
바람도 세고.
가수 진성 씨 어서 오세요.
진성 씨?
음.
아유, 반갑습니다.
진성이?
예, 요즘에 트로트 너무 인기 많고
속에 메르스도 안 입었네. 에라 자식아.
진성.
진성 씨도 너무 많은 사랑받고 있고
씨.
예, 영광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하실 것 같습니다.
네, 트로트 전성시대란 말이 실감할 정도로 진짜 많은 프로그램에서 또 이런 프로를
저거 튀겨 요구주마.
이렇게 했는데 뭐 메르스도
해주셨고
네.
안 입었던 게 속에다가
저도 그 중에 이제 한 사람으로서 이게 좀 오래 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아, 지금 메라스 누가 입냐, 남자들이?
와이셔츠 입으려면 속에 입는 거예요 원래.
예, 오늘 트로트의 자존심을
안 입어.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걸고 장원 차지하셔야죠. 알겠.
이수라고.
<laughs> 장!
네,
자, 진성 씨 장구 이행시 장.
장구야. 말 되는 것 같지 않지만 참, 참 구구절절합니다.
형아는 된장국만 먹고 어쩌고.
제 마음이.
좀 숟가락으로 퍼먹어?
방송에 나갈지 모르겠는데, 자, 조향기 씨.
이거 숟가락으로.
그럼 이걸 앞으로 놔.
그래?
이거 바꿔 위치를.
장구를 다들 원하시지만
그래, 엄마 저거 잘 먹어.
원.
응.
원.
그게 높아갖고 손가락 못 퍼먹어.
원하고 원해도 장구는 제 겁니다.
그 떨어졌다.
음, 하네요, 안쪽은.
긴 것이요, 긴 거.
종이를 된 것 같은데 안에.
아, 종이인 것 같기도 하고, 예.
한지? 세월을 느낄 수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곽범 씨와 조향기 씨의 의견이라면 이 부분에 갓을 넣었고 아랫부분에
강태 이 여자 진짜 키 크다.
네.
신도 약한 거
갓이라고 하기엔 또
그, 그
지났어.
벌레가 좀 적은 것 같긴 해.
없는 거 신었는데
아니지, 크지.
아, 그러네. 이 부분이, 예,
조양기 봐봐.
네, 그 저도 여기가 좀 여기가 좀 적어요.
좀 그러네요.
여기.
손대 크지?
얘는 너무 조그맣고 씨.
그러네, 여기 갓이.
네. 도포를 탁 접어가지고 여기에다 이렇게 탁탁 포개가지고 넣는 그런 그 느낌이
네.
잘
잡수세요.
와요.
그러고서 이제 그 이제
먹겠습니다.
잘
일하시는 분이
예.
먹겠습니다.
저희 잘 지내고 있습니다.
출장용, 출장용.
걱정하지 마세요.
아, 출장용으로
딱 이렇게
정장.
추측을 하시는데요.
한 마음이네요.
사이다 안 먹어 너?
네.
오늘은 됐어요.
과연 어떤 용도인지 한번
가져?
네.
의뢰인께 여쭤보고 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그때 물 안 따랐어 너.
의뢰인 나와주십시오.
미안해, 따로 있어?
네, 알겠습니다.
물 안 따랐어.
네.
주면 나도 사이다 먹어.
아, 굉장히 독특한 물건 의뢰해
응?
주면은 나도 사이다 먹어.
주셨는데요. 이게 도대체 뭔가요?
먹어.
네, 제가 처음 볼
맛있어.
뭐,
때도 이게
네.
뭐 주면 먹냐? 먹고 자면 먹어야지.
뭔가 그랬어요.
네.
근데 나중에 소장자한테 물어보니까
갈때기 엄마가 너는 왜 물 안 따르냐?
네.
주면 나도 사이다 먹으려고 맛있어 그랬더니.
얘기를 많이 해주면서
네. 그렇다면 오늘 나오신 분은 원소장자는 아니신 거고, 원소장자께서 이게
네. 없으니까
<laughs> 말씀드리는 게 이, 이 사람 방송을 한다.
혹시 퀴즈를 내시는 겁니까?
이 여자 진짜 말씀드리는 재미가 없으니까.
직접 맞춰보시죠.
알겠습니다. 아, 의뢰인께서 또
맛있어.
된장은 며칠 잤는데도 맛이 하나도 안 갔거든?
퀴즈를 통해서 정체를 맞춰보라고 하십니다. 저희가 그러면 인형 퀴즈를 통해서 정체를
냉장고에 넣어놔. 응.
응, 근데 갈치는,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아니 똑같이 냉장고 넣어놨는데 벌써
갈치는 어쩌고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맛이 틀려.
아, 저희 진품명품이 이 정도입니다.
먹지 마,
그래서 갈,
버렸던 게
시청자분들께서도 의뢰인께서도 재미를 위해서 퀴즈를
갈치만 게리 먹고 성보고 그때서
응.
내주시는데요.
갈치는 또 갈치채 냈으면 아깝잖여.
문제 드리겠습니다. 과연 이
어.
그래서 갈치만 내가 게리 먹고 성보고
함의 용도는 무엇일까요? 일 번 악기 보관,
여기 발, 발 떨어진다. 오른쪽.
정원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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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떠먹어봐 그랬더니 응, 엄마 바꿨어.
이 번 향로 보관, 삼 번
<laughs> 그러고
먹지 마.
제기 보관, 사
어?
끌려면 큰일 나, 여름에.
번 관복 보관.
병
예.
여기다 넣으면은 그게 어, 두루마리일 수도 있고
해봐. 네.
그러니까 아까 세 번의 의견은 관복이었잖아요.
입대고 있지?
예.
응.
아니요, 머리만 돌았어.
진성 씨는 여전히 관복이다.
응? 뭐 들었네?
알겠습니다.
태기리가 조금 그거 묵도 주면서
저는 대기보관. 어?
어.
어?
조금 열어놨어.
갑자기 바꿔서?
뭐가 들었네?
네. 왜 그러냐면 그 나무향이 습기에 약하잖아요.
응. 머리만 눌렀어.
동그랗게 뜨고 쳐다봐.
코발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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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원님, 이거 코발트로 그린 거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저렇게 순도 높은 백자에 예,
안 잘라줘도 돼?
응, 그냥 좀 줘.
청색의 코발트라고 있어요.
그냥 깨물어 먹어, 뭐.
그 코발트가 이제 수입 코발트인데 이거 비싼 건데 그 안료로 무늬를 그려넣죠.
응, 응,
그 뒤에 에, 투명한 유약을 발라서 아주 높은 온도의 환원염으로 그걸 구워내면 청화백, 구워내는 것을 청화백자라고 합니다.
잡아당겨도 안 된 게
네.
오늘 저 도매생수병이 삼 정도 청화백자입니다.
<laughs> 자기가 자기 씻고 있어. 내가 자꾸 봐 들어와주잖아. <laughs>
청화백자. 예. 진성 씨 말씀처럼
꼭꼭 집어 먹어, 깨물어 먹어, 꼭꼭 깨물어.
형아는 밥 안 먹는.
자그마한 걸 어떻게 구워?
응.
그러니까 깨지지도 않고.
응, 라면 삶아 먹었잖아.
아침.
저는 그냥 봤을 때 잡초 같기도
응.
아침 진짜 배고파.
한데 조향기 씨 보시기에는 어떤 문양
이거는 라면이 아니다 써있대.
어, 내가 갖고 엄마 보여줬어.
같으세요?
나 라면 하나 끓여 먹게. 근데 그 본 게
그, 근데 밑에는 김치라면 썼어.
김치가 볶은 김치가 들어가 있어.
매화?
아,
박범 씨 미술 전공이잖아요.
김치찌개 같은 느낌이 나.
네.
그래서
음,
뭡니까 이게?
그냥 제,
어, 뒤로 잠깐만 돌려주세요.
그게,
이것은 라면이 아니다 써 있어.
열매가 동그란 열매.
독특하게 그렇게 써놓은 거야.
예.
음, 근데, 근데 밑에는 김치라면이라고.
방울토마토. 조선시대 방울토마토.
응.
나 이거 먹어도 돼?
어.
난, 난이란 말씀인가요?
엄마랑 나랑.
싫어, 나는 안 먹는다.
엄마는 안 먹는, 엄마는 그런 거 안, 안 먹는 게 좋아.
나는 왜 햄 같은 것을
엄마는 이런 거 안 먹는 게 건강에 좋아.
그러냐?
확인해보죠, 위원님.
그게 안 먹어줘.
조금 전단 얘기 중에 맞는 이야기가 있습니까?
엄마는 채소 종류 먹는 게 좋아.
응.
쓸데없는 얘기. <laughs> 뭐 그걸 추초문이라고 그래요.
추초문.
네, 꽃을 꽃등을 여러 가지 식물을
잘 먹었습니다.
저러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난을 그린 걸로 우리가
죄송합니다. 영상 자주 못 올려서.
아, 난이군요. 아, 진성 씨가 반.